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초등학교 4학년 1학기 국어활동 5단원 내가 만든 이야기에서 54쪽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기를 읽고 이어질 내용을 상상해 쓸 수 있는지 확인해 봅시다. 이 단원에서는 다양한 이야기를 여러분이 공부하고 있었을 텐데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야기를 이어쓰기를 할 거예요. 선생님은 이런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상상하는 것 되게 좋아하는데요. 여러분도 이런 이야기들이 끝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그 뒷이야기를 상상했으면 굉장히 재미있어요. 선생님은 그걸 독후감, 즉 독서 감상문의 방법 중 하나로 쓰기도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흥부와 놀부 이야기가 흥부는 박을 타서 굉장히 많은 금은보화를 얻고 놀부는 그걸 따라했다가 오히려 벌을 받게 되는 내용으로 끝나잖아요. 그 뒤에 어떻게 되었을까? 그래서 놀부는 흥부네 집에서 살면서 행복하게 살았을까? 아니면 결국은 뛰쳐나왔을까? 아니면 흥부가 부자가 되어서 오히려 또 성격이 놀부처럼 험하게 변하진 않았을까? 이런 식으로 상상해 보는 거지요. 이번에 읽을 책은, 아니 이야기는 신기한 그림 족자입니다. 이야기의 흐름을 생각하며 신기한 그림 족자를 함께 읽어봅시다. 신기한 그림 족자, 이경영. 옛날 옛날 한 옛날에 전우치라는 선비도사가 살았단다. 하루는 산 아래에서 사람 우는 소리가 들려 전우치는 멀리 굽어보았지. 어허, 그 무슨 어려운 사연일꼬 내려가 살펴보리라. 전우치가 바람처럼 날아가 보니 어느 오두막이었어. 아버지는 그저께 돌아가시고 눈먼 어머니를 모시고 어렵게 살아가는 어떤 사람이 굶주려 쓰러져 있었단다. 그 사람이 바로 이 이야기의 주인공 한자경이야. 전우치는 소매에서 그림 족자를 꺼내 한자경에게 건네주며 말했어. 이 족자를 방에 걸어두고 고지기를 부르시오. 첫날에는 100냥을 달라 해서 아버님 장례를 치러드리고 그 다음 날부터는 하루 한 냥씩이면 그럭저럭 먹고 살 수 있을 것이외다. 당신은 누구신데 저를 이리 도와주십니까? 나는 전우치올시다. 다시 한번 당부하는데 반드시 하루에 한 냥이오. 더한 욕심은 큰 화를 부를 것이니 그리 명심하시오. 한자경이 족자를 걸어두고 보니 곡간 하나, 고지기 하나 달랑 그려져 있더래. 고지기야 하고 불렀더니 예, 고지기가 나와 꾸벅 절을 하네.
어찌나 놀랐는지 가슴이 쿵쾅쿵쾅, 정수리가 시큰시큰, 무릎팍이 욱신욱신, 손마디가 저리저리했어. 백냥만 타오. 예. 고지기가 집어다 준 돈 100냥으로 아버지를 편안하게 장례 치러드렸지. 하루 한 냥씩 얻어다가 어머니께 효도하며 참 행복했단다. 아이고야, 맛 좋다. 야야, 이 참조구 어디서 났노? 참말로 맛있대. 그러던 어느 날 한자경이 장터에 나갔다가 밥집에 들러 밥을 먹고 있었는데, 근데 어떤 사람들이 쑥덕쑥덕 얘기를 하고 있었어. 엿들어 보니 말이야, 만석국 맹대감이 어찌어찌하다 팍싹 망해가지고는 넓은 땅을 급히 팔아치우려고 헐값에 내놓았다네. 보소 보소, 그게 도대체 얼마요? 그 9만 평 논마지기가 단돈 100냥이라우. 휘? 100냥? 한자경은 골똘골똘 생각에 잠겼어. 100냥, 100냥, 100냥. 100냥만 있으면 땅 부자가 된다고? 부자가 되면 예쁜 색시 얻어서 장가도 가고 비단 옷 입고 고깃국도 만날 먹고 기와집 짓고 하인도 두고 100냥, 100냥. 부자가 되는 꿈을 그리니 하루에 고작 한 냥 타서 쓰는 일이 참 바보같이 생각됐어. 오잉. 아니, 지금부터 이야기가 시작인데 이렇게 이야기가 허무하게 끝나버렸네요. 네, 맞습니다. 지금 백냥을 노래를 부르면서 이렇게 아쉽게 이야기가 잠시 멈췄어요. 그 뒷이야기를 여러분이 지금부터 상상해 보아야 하는데요. 58쪽 2번 신기한 그림족자를 읽고 한자경이 어떻게 했을지 상상해 뒷이야기를 써봅시다. 여러분이 한자경의 입장이라면 과연 여러분은 어떻게 했을까요? 이 글은 인물의 마음 변화가 굉장히 중요해요. 원래 누치가 말한 대로 하루에 한 냥씩 정말 행복하게 살고 있었는데 갑자기 욕심이라는 것이 생긴 이 위기 상황입니다. 여러분이 곰곰이 생각해보고 그 뒷이야기를 재미있게 상상해서 이야기의 마무리를 지어보길 바랍니다. 이야기가 갑자기 밑도 끝도 없이 이상한 방향으로 흘러가선 안 되겠죠? 앞에 이야기와 어우러지게 이어서 써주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능력을 믿습니다. 상상력을 총동원하세요. 안녕.